네. 오늘 말씀은 스가랴서 14장의 말씀을 우리가 계속해서 보기 원합니다. 스가랴서 14장인데요. 이 스가랴서 14장을 보면 여호와의 날이 일어날, 여호와의 날이라고 하는 표현이 아주 많이 등장합니다. 여호와의 날, 그날에 일어날 일과 하나님께서 그날의 왕으로서 당신의 백성을 완전히 구원하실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여호와의 날은 이사야서나 아모스, 요엘서 등과 같이 구약의 여러 선지서에도 동일하게 나와 있는 표현입니다. 이 날에는 온 세상이 심판을 받게 됩니다. 동시에 온 세계가 하나님 안에서 회복되고 구원이 완성되는 날을 의미합니다. 이날은 이 그리스도의 초림을 통해서 이미 우리에게 임했고요. 그분이 다시 오시는 날에 완벽하게 성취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 마지막 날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에 대해서 상세히 언급하신 바가 있습니다. 이 여호와의 날은 종말론적인 의미로 주의 재림을 통해서 이루어질 최종적인 구원의 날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스가랴서 14장의 말씀 그리고 이렇게 여호와의 날에 대해서 예언된 구약과 신약의 말씀을 볼 때 그것들을 문자적으로만 해석하기에는 무리가 있고 또 다 이해할 수 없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신약과 구약, 하나님께서 주신 성경의 방향을 참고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만큼 하나님이 주시는 음성을 오늘 이 시간에 보고자 합니다. 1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날이 이르리라. 그날에 내 재물이 약탈되어 네 가운데에서 나누이리라. 2절 내가 이방 나라들을 모아 예루살렘과 싸우게 하리니 성읍이 함락되어 가옥이 약탈되며 그녀가 욕을 당하며 성읍 백성이 절반이나 사로잡혀 가려니와 남은 백성은 성읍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이 여호와의 날은 심판의 날, 환난의 날이라고 하는 것을 1절과 2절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전쟁과 기근과 환난이 있을 것이며 이때 주의 백성들은 큰 핍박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중에 끝까지 견딘 남은 백성이 있을 것이고 그들이 살아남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3절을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3절 그때 여호와께서 나가사 그 이방 나라들을 치시되 이방의 전쟁날에 싸운 것 같이 하시리라. 환난의 때에 하나님께서는 최종적으로 이 대적과 악의 세력을 심판하시고 자신의 백성을 구원하실 것입니다. 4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날에 그의 발이 예루살렘 앞, 곧 동쪽 감람산에 서실 것이요. 감람산은 그 한가운데가 동서로 갈라져 매우 큰 골짜기가 되어서 한 절반은 북으로 절반은 남으로 옮기고 그 산 골짜기는 아셀까지 이르리라. 너희가 그 산 골짜기로 도망하되 유다왕 웃시야 때에 지진을 피하여 도망하던 것 같이 하리라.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임하실 것이요 모든 거룩한 자들이 그와 함께. 아멘. 그날에는 그의 발이 산에 임할 것이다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또 지진이 일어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지진이 일어날 때는 산 골짜기로 도망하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바가 있습니다. 그냥 지진이 날 때 도망가라 그 얘기가 아니라 주께서 다시 오실 그 마지막 날에 징조로 지진이 있을 것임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셨고 그때 산으로 도망가라 이렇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많은 학자들이 이 여호와의 발이 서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여기 4절에 있었던 그날의 그의 발이 감람산에 서실 것이요. 이 표현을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로 해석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다시 오시는 그날에 부활체의 몸으로 이 땅에 육신으로 임하실 것입니다. 그때 모든 거룩한 자들과 함께 하실 것을 또한 말씀하고 있습니다. 6절과 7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날에는 빛이 없겠고 광명한 것들이 떠날 것이다. 여호와께서 아시는 한 날이 있으리니 낮도 아니요 밤도 아니라 어두워져 갈 때 빛이 있으리로다. 아멘. 그날에는 해와 달이 어두워질 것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주의 재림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만물을 새롭게 하실 것을 성경을 통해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분이 주실 이 새 하늘과 새 땅에서는 모든 것이 회복될 거고 모든 것이 새로운 창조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세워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땅에서 영광의 빛 자체가 되어주실 것이고 또 어린 양께서 등불이 되어주실 것입니다. 그리스도이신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그분의 영광과 그분의 빛으로 비춰주시기 때문에 해도 없고 달도 없을지라도 빛이 있을 것을 성경은 예언하고 있습니다. 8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날의 생수가 예루살렘에서 솟아나서 절반은 동해로 절반은 서해로 흐를 것이다. 여름에도 겨울에도 그러하리라. 아멘. 또한 하나님께서는 생수의 근원이 솟아나게 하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믿는 자에게 생수의 강이 흐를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이 생수의 강 대신 성령의 임재를 통해 이 말씀은 이미 우리에게 성취되었습니다. 하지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성령께서 주시는 이 축복은 더욱 확장될 것입니다. 9절 여호와께서 천하의 왕이 되시리니 그날에는 여호와께서 홀로 한 분이실 것이요 그의 이름이 홀로 하나이실 것이라. 11절 사람이 그 가운데에 살며 다시는 저주가 있지 아니하리니 예루살렘이 평안히 서리로다. 아멘. 이 새하늘과 새 땅에서는 하나님께서 온 천하의 왕으로 다스릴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의 영광으로만 가득할 것입니다. 이 그분이 다스리는 나라에서는 모든 사람에게 더 이상 저주가 없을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의 범죄 이후에 모든 인류에게 임했던 죽음과 죄와 고통의 저주들이 사라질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또한 우리가 계시록 21장 4절에서도 볼 수 있는 부분인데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시록 21장 4절입니다. 계시록 21장 4절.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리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습니다. 아멘. 와, 그날에 이 11절 이후에는 그날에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임할 축복과 대조적으로 이 부분에는 백성을 핍박하던 자들에 대한 징계와 심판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16절을 보면 그 하나님을 반대하고 하나님의 백성을 반대하던 이방인 중에서 남은 자가 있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준비하셨음을 볼 수 있습니다. 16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루살렘을 치러 왔던 이방 나라들 중에서 남은 자가 해마다 올라와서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며 초막을 지킬 것이다. 아멘. 이 이방 나라들이 하나님을 경배하며 초막절을 지키게 될 것이다.
여기서 유대인 이외에 사실 모든 사람은 이방인입니다. 여기서 이방 나라들은 이 말씀의 성취를 우리 자신, 이 말씀을 듣는 우리 자신과 또 우리나라, 한국, 또 전 세계에 일어나고 있는 복음의 전파와 확산을 통해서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긍휼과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 말씀이 들려지고 하나님이 믿어지게 해주셨습니다. 그와 같이 지금 이 순간도 전 세계에서 그 일을 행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20절을 보면 그날에는 말 방울에까지 여호와께 성결이라 기록될 것이라. 여호와의 전에 있는 모든 솥이 제단 앞 주발과 다름이 없을 것이니. 21절 예루살렘과 유다의 모든 솥이 만군의 여호와의 성물이 될 것인즉 제사 드리는 자가 와서 이 솥을 가져다가 그것으로 고기를 삶으리라. 그날에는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가나안 사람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여기서 말 방울은 말의 목에 매던 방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상적으로 접했던 물건입니다. 그것은 그 일상의 삶을 의미합니다. 여호와의 전에 있던 물건들과 다름이 없이, 그리고 그 말 방울이 이렇게 거룩해질 것이고, 또 유다의 모든 솥이 성물이 될 만큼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의 모든 것이 거룩하고 성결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다시 오시고 또 새로워질 세상에서는, 새하늘과 새 땅에서는 모든 것이 다 거룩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난한 사람이 있지 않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여기서 가난한 사람은 영적인 의미로 죄와 저주 가운데 있는 자를 의미합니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 새하늘 새 땅에서는 죄와 저주 가운데 있는 자가 없을 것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스가랴서 14장에서 예언된 마지막 날과 그날에 이루어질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이날에 대해 7절의 표현을 빌리자면 7절에는 여호와께서 아시는 한날이라고 하는 표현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다른 역본에서는 오직 여호와께서만 아시는 한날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말씀을 받았던 스가랴 선지자와 마찬가지로 우리도 여호와의 날이 실제 어떠할지는 알지 못합니다.
오직 마지막 날에 어떤 일이 있을지는 하나님께서만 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은 우리에게 그날을 준비하고 깨어있음을 성경을 통해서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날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날이 어떠한 날인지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홍수 심판이 오기 직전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갔던 것 같은 일이 동일하게 이 마지막 때에도 일어날 것입니다. 그날이 언제 임할지는 우리가 알 수 없지만 한 가지 분명한 점은 주님께서 지금도 전 세계 곳곳에서 우리가 모르는 그곳에서 복음이 전파되게 하시며 이 일을 신실하게 준비하고 계십니다. 우리를 뜨겁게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구원의 완성을 위해 쉬지 않고 일하고 계십니다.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될 때, 그때 이 여호와의 날이자 주님의 재림의 날 끝은 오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경험한 적도 없고 우리 지식으로 예상할 수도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단지 그날에 대해서 성경을 통해 확인하고 말씀을 통해 노아와 같이 은혜를 입도록 구할 뿐입니다. 하나님께 주님과 같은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기 원합니다. 그 주님께서 간절히 바라며 사모하시는 그날을 우리도 같은 마음으로 사모하고 깨어있어 준비하는 은혜가 있기를 기도하는 하루가 되어야 되겠습니다.